인천에서요, 다시 없을 분양 조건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저렴한 분양가, 중도금 무이자, 합리적 확장비 및 옵션 금액 정확히 비교해보면 1억 원을 아낄 수 있다 합니다. 안녕하세요. 하우스갤러리 장진호 팀장입니다. 오늘의 아파트 영상은요, 주거, 상업, 수영장, 공원이 결합된 계양에 없던 올인원 랜드마크 라이프가 실현될 제일풍경채 계양 위너스카이입니다. 총 1440세대이고요. 최고 35층, 9개 동 인기 있는 84타입부터 소형 평수까지 다양한 수요에 맞춰 구성되어 있는 오늘의 현장 위치는요, 인천광역시 계양구 효성동 325-2번지 1원에 위치합니다. 그럼 오늘의 아파트 입지 환경 간략히 살펴보고 유니트 이어가겠습니다. 주변으로 대형마트, 병원, 관공서, 초중고교 등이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 생활, 문화, 교육, 편의시설까지 모두 고루 갖춘 입지라서 생활하는 데 있어서는 불편함이 전혀 없겠습니다. 그리고 작전역과 산곡역도 가까이 위치해 있고 2호선 연장, GTX-B노선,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추진 중으로 서울 및 타 지역 접근성은 향후에 더욱 좋아지겠습니다. 더불어 고속도로 진출입 구간도 가까이 위치해 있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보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유선문의 및 하단 더보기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